메이크업 클래스에 왔습니다. 마스크 쓰고 와가지고 피부가 조금 안 좋긴 한데 선크림부터 뭐 발라야 될지 하나씩 하나씩 물어보려고요. 화장품들 여러 개 모아왔습니다. 프라이머도 종류별로 꽤나 가져왔고요. 이렇게 잔뜩 들고 왔어요. 어떻게 과연 메이크업을 잘 가르쳐 주실지 기대가 돼요, 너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기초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피부 화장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메이크업이 다 엉망이 돼버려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베이스거든요. 베이스만이라도 가져가신다고 하셨으니까.
네, 피부 화장.
<laughs> 맞아. 집에서 혼자 이제 기초 스킨로션 바르실 때 어떻게 하세요?
저 화장 전에 그냥 마스크팩 하나 붙이고 끝이에요.
팩 붙이고 그거 흡수시키고 끝!
네, 끝.
그 팩 혹시 좀 어떤 고농축돼 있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가벼운 거?
완전 네. 화장 전에 하는 거.
그렇게 하셔도 돼요. 닦토로 이용해서 피부 결 방향대로 깨끗이 닦아주세요. 눈 밑에도 이렇게 꼼꼼하게. 그리고 코 이런 부분 있죠? 콧볼. 이런 데도 내가 화장을 잘 지웠다고 한들 깨끗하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꼼꼼하게 솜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다 흡수를 시켜주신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저는 근데 피부 화장하면 시간 지나면 너무 떠요. 아니면 피부가 각질이 너무 많이 올라요. 아니면 피부 화장이 금방 벗겨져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스킨 바르고 충분히 흡수시키고 에센스 바르고 충분히 흡수시킨 다음에 레이어드해서 다음 단계로 올라가 주시는 게 좋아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에센스는 너무 무겁지 않은 걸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코에 피지가 있거나 모공이 있으신 분들은 면봉으로 이용해서 에센스를 묻혀요. 그래서 이 부분 있죠? 콧볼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돌돌돌돌 녹이면서 한 번 더 닦아줘요. 한번 해보세요. 그쵸? 그 부분도 되게 건조하거나 많이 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로션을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너무 많은 양 말고 소량만 면봉으로 이용해서 그 프라이머.
완전 프라이머 먼저예요?
네. 소량만 진짜 콩알만큼 해가지고 덜덜덜덜 하면서 이렇게 펴발라주세요. 붉은기가 있으신 거지 막 가릴 부분은 많진 않으시거든요.
네.
그 다음에 다음 선크림 단계로 넘어갈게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올리기 전에 피부에 보호막을 한번 형성시켜줘서 다음 단계가 더 잘 먹을 수 있게. 지금은 선크림 발라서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거죠. 검정 뚜껑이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덜 잘 맞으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응. 그래서 스파츌라로 한 이 정도만.
어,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하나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세요.
네.
펴발라준 다음에 로로 해서 살짝 기울이면서.
이렇게 밀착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얘 남은 거를 스펀지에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볼 위주로 탕탕탕탕 두들겨주세요. 이렇게 그냥 얇게 한번 펴발라주세요. 소량으로 해서 여러 번 하실 거예요.
아, 여러 번.
네, 왜냐면 많은 양을 처음부터 팍 바르잖아요. 그러면 두꺼워져요, 피부 표현이. 얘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쓸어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 쓸어서.
네. 이쪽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낫죠. 네.
세웠다가 눕히네요.
네, 세웠다가 살짝 눕혀두는 거예요. 그래야 골고루 펴지니까.
이렇게.
그쵸? 지금 되게 급한 느낌이거든요.
네. <laughs> 아, 그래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근데 힘이 조금 세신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좀 더 약하게?
네. 보니까 여기에 힘이 좀 세시거든요.
네.
여기 손목에 힘을 푸시고 탕탕탕탕 하셔야 돼요. 왜냐면 스펀지 너무 세게 두들기잖아요.
네.
그러면 밑에 있는 베이스가 다 벗겨져요. 커버가 안 돼요. 이 모공을 그냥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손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맞아요. 코를 이거를 그래서 양이 많으니까 이런 코를 전체적으로 다 펴주시는 거예요.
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
여기까지 밀고 살짝 두들기면서 이렇게 해주고.
밀고 살짝 두들기고.
맞아요. 두들겨주세요. 한 번 더. 근데 전체적인 거울 보면 그래도 아직 붉은기가 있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볼 같은 경우에는 두 톤 정도 올려요. 그래서 한 번 더. 한 다음에 볼은 커버가 좀 더 필요해요. 그래서 살살. 왜냐면 볼 같은 경우에는 다른 피부층보다는 피부층이 좀 두꺼운 편이거든요. 그리고 볼터치도 올라가고 할 거기 때문에 볼은 다른 데보다는 한 톤 정도 더 해주셔야 돼요. 눈두덩이도 다시 같이 해주시고 여기 같이 쓸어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남아있는 걸로 한번 싹 쓸어가지고 T존 한번 두들겨 주시는 게 좋아요. 이걸 그냥 스펀지로.
이걸로요? 스펀지로?
네, 두들기면서 파운데이션 자국 남았어. 그러니까 이 넓은 면적을 다 이용해서 탕탕탕탕 두들겨 주세요. 베이스 마지막 점검은 여기 눈 밑에예요. 거울 보시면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도 꼼꼼하게 좁게 잡아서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얇게 두 톤을 깔았잖아요. 근데 이 파운데이션 자체가 되게 글로우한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고객님은 아직도 조금 붉은기가 있으세요. 붉은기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얇게 깔아서 한 번 더. 아까 우리가 두들겼던 강도보다는 조금 더 약하게. 볼 쪽이 붉은기가 많으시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으로 얇게 두 번 깔고 컨실러로 한 번 더 해주셔도 괜찮아요.
음,
두껍지 않아요. 아까보다는 약한 강도로. 저 지금 두들기는 거 되게 약하죠?
음,
여기랑 여기랑 또 느낌이 달라요.
맞아요.
그쵸? 여기가 훨씬 더 커 보이는 느낌이죠?
좀 많이 깐 것 같네요.
그러면 아니요.
괜찮아요?
그렇게 되면 얘를 이렇게 입구에서 조금 덜어주세요.
아,
이렇게 던 다음에 스펀지 뒤두르세요. 뒤둔 다음에 얘를 살짝 벗겨내면서 밀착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뭐 잡티가 있거나 여드름이 있거나 하시는 피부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컨실러는 필요 없거든요.
어,
세워서 그 부분만 그냥 가볍게 찍는 게 아니라 그래도 그 부분을 집중해서 색칠을 살짝 해주면서 이렇게. 내가 만약에 여기 가릴 게 있어요. 그러면 살짝 칠해주면서 얇게 레이어드 여러 번 해주는 거예요.
음,
우리가 눈썹 그릴 때 많은 분들이 저 잘 안 그려져요, 막 진하게 그려져요, 뭐 떡져요, 그리고 뭐 섀도우 발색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음,
그게 파우더 처리를 잘 안 해서 그래요. 이 위쪽 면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진짜 소량만 쓰셔야 돼요, 얘. 밀지 말고 톡톡톡톡톡톡 손등에 한번 덜고, 그쵸? 뭐든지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다뤄주는 게 좋아요. <laughs> 너무 세게 팍팍 하는 것보다. 기본 밝은 섀도우 먼저 써주시는 게 좋거든요.
어,
이런 거랑 차라리 이런 섀도우 있죠? 다음 베이스 섀도우를 섞었어요.
어,
섞어서 얘로만 단독으로 쓰기에는 펄감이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뭉칠 수도 있고 그리고 살짝 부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베이스 섀도우를 좀 섞어요. 쌍꺼풀 라인부터 밑에를 한 세네 번 먼저 이렇게 펴발라주세요. 그래서 한 번 더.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3번 정도 펴발라주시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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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 쓰셔도 돼요. 이렇게 3개.
아,
얘로 음영을 주는 거거든요. 한쪽으로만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세요.
네.
이 부분만 이렇게 섀도우를 조금 더 어둡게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근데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끝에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나 이렇게, 음,
그렇게 하면 끝에가 너무 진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앞에서부터 전체적으로 펴주시는 게 좋아요.
음,
제가 보니까 눈이 쌍꺼풀이 끝에 여기가 더 지시는 편이고 여기가 쌍꺼풀 라인이 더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음영을 끝에만 더 주면 눈매가 더 깊어 보이는 눈매세요. 말 그대로 끝으로 음영감을 더 줘가지고 눈매를 좀 더 깊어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저는 끝에서 앞으로 들어갈게요.
네.
이 라인만.
아,
그래서 뗀 상태에서 얘를 위에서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속눈썹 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속눈썹 펌 하려고요.
왜냐면 <laughs> 속눈썹 펌 하시는 게 눈이 훨씬 시원해 보이세요.
<laughs> 마음 먹었어요, 이미. 음, 음,
속눈썹이 올라가니까. 그냥 끝에만 그리고 마스카라 하시는 게 훨씬 눈매가 더 예뻐 보이세요. 그냥 딱 눈 떴을 때 이 부분을 이렇게 일자로 빼주세요.
어,
이런 식으로. 끝을 세워서 얇게 여러 번 이렇게 그려서 꼬리를 얇게 빼주시는 게 좋아요.
음,
얘가 오히려 그리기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브라운이기 때문에 더 밝은 브라운이라서 더 자연스러워요. 우리 파운데이션 살짝 묻힌 다음에 진짜 없는 느낌으로, 이렇게 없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지워줘도 돼요.
음,
언더를 할 건데 언더 하기 전에 이렇게 눈 밑에 다시 스펀지로 정리해주고, 언더도 똑같아요.
네.
베이스를 깔아줘요.
음,
먼저 눈 밑에 전체적으로 칠해주세요. 피치 코로넷, 얘가 펄이 덜 하거든요.
음, 네.
좀 애교살 섀도우여서 앞에서 이쪽 중간까지만 이렇게 만들어주고, 조그만 브러쉬 있죠?
중간까지. 음, 네.
얘로 이 핑크 펄 여기 중간 있죠? 중간에만 포인트. 삼각존 있어요. 여기를 삼각존이라고 해요. 여기를 우리가 여기 음영 줬던 것처럼 여기도 음영 줘서 눈매가 조금 더 길어 보이게. 그리고 뒤트임 효과.
음.
이런 펄 없는 브라운 섀도우 있잖아요. 우리가 여기 애교살 여기가 있잖아요. 이 부분을 붓끝을 세워서 그려줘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애교살이 생기죠. 마스카라 픽서하고 그냥 이 블랙 마스카라를 하면 훨씬 더 고정력이 오래 가고요. 눈 번짐도 별로 없어요. 맥 소바 제품이라고?
아,
그리고 눈썹 모양 되게 예쁘세요.
아, 이거 다듬어 주셨어요.
밑바탕에다가 색깔을 칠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진짜 손에 힘 풀어가지고 약하게.
음,
진짜 약하게 하셔야 돼요. 눈썹은 앞에는 연하게 하고 뒤에는 조금 앞에보다는 뒤로 갈수록 진해도 되거든요.
음,
이게 살에 닿는 게 아니에요. 털에 칠하는 거예요. 이제 베이스를 한번 마지막으로 두들겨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색칠해주세요.
음,
그래서 저는 스펀지로 할게요. 스펀지로 여기 코 여기 색칠해주시고, 파운데이션 진짜 조금만 해가지고 얘를 중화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이대로 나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눌러주면 중화가 돼서 그림자가 져요. 앞머리 있으니까 이마 꼼꼼하게 해주고, 파우더 할 때 살살살살 탕탕탕탕. 옆광대가 살짝 있으신 편이라 여기를 깎고 여기를 깎아주면 좋아요. 쓸지 말고 톡톡톡. 끝에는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중안부가 조금 코가 긴 편이셔가지고 끝에는 안 하셔도 되고 오히려 여기를 밝혀주시는 게 좋아요. 베이스가 밀리지 말라고 톡톡톡톡 해주는 거예요. 네. 립 할 때는 우선은 이렇게 색깔을 죽여주는 게 좋아요. 립 라인을 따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외곽 라인을 따는 것도 중요한데 베이스 컬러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립 베이스를 좀 매트하게 해준 다음에 그거를 그라데이션 해가지고 좀 플럼핑 있는 효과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립을 발랐기 때문에 바로 빨간 거 바르셔도 상관은 없는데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포인트 컬러로 엄청 빨갛다. 안에 한 번 더 살짝 진하게.
끝났다.
어렵죠?
네.
<laughs> 어렵지 않아요. 이 펄 있죠? 얘로 더 하이라이트 효과가 있어요. 너무 예쁜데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짠! 메이크업 클래스 끝냈고요. 되게 눈 바짝 잘 올라갔고 여기가 선생님이 해주신 부분, 여기가 이제 제가 한 부분이거든요. 입술은 선생님이 거의 다 해주셨어요. 너무 이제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오늘 약간 코 쉐딩 부분이랑 제가 개인적으로 만족한 거는 베이스 표현. 그냥 쿠션으로 받을 걸 너무 어렵게 파운데이션으로 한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완전 선생님이 한 부분이 아이라인이며 뭐며 확실히 좀 더 퀄리티가 좋은 것 같긴 해요.